안녕하십니까. 회생파산 전문 강호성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속재산 파산 절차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상속재산 파산이란 상속재산이 채무 초과인 경우, 예를 들면 돌아가신 아버지가 남긴 재산보다 채무가 많은 경우 상속재산 관련 당사자들 사이에 복잡한 법률 관계 등 이해의 충돌이 발생할 우려가 있는데, 채무 초과 상태의 상속재산을 엄격한 절차에 따라 공평하게 청산할 수 있도록 하고, 그에 따라 상속인의 청산 부담을 경감시키고자 우리 민법과 채무자 회생법은 상속재산 파산 제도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상속재산에 대하여 상속인은 상속재산에 대한 파산 신청을 할 수 있으며, 신청기간은 원칙적으로 상속 개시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입니다. 상속재산에 대한 파산 사건은 상속 개시지를 관할하는 회생법원의 관할에 전속하고, 상속 개시지란 일반적으로 피상속인의 사망 당시 주민등록상 최후 주소지를 말합니다. 상속재산의 파산 원인은 상속받은 재산보다 채무가 많은 경우, 즉 채무 초과 상태가 유일한 파산 원인이며, 일반적으로 상속재산 파산 신청자가 파산 원인을 소명해야 합니다.